거기에 우리 김고은 배우가 와, 보셨죠 이거? 예, 예. 저는 그래서 와, 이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이러다가 투잡 뛰는 거 아니야 이거?
진짜.
돗자리 까는 거 아닌가 이거?
영화 찍고 어디 가는 거 아닌가? 예.
그러면 안 되는데.
예.
예. 그래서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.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자.
예.
그 씬을 찍을 때는 진짜 우리 유해진 배우와 <laughs> 저는 그 주변에 언저리에서 얼쩡얼쩡대는 <laughs> 거였는데, 몰입이 됐어요.
떡을 드시면서. 그러니까 얼마나 잘했.
왜 막 그냥 칼을 그냥 막 어휴.
이야, 좋습니다.
너무 우리 김고은 배우의 그 저기 파격적인 그 모습이 아주 이 영화의 또 백미 중에 하나입니다.
그렇죠.
예.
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해주시죠. 투잡 뛰는 거 아니죠? <laughs>
아, 네. 일단은 배우 생활을 <laughs> 더 열심히 해보고요.
네.
안 되면 고려해보겠습니다. <laughs>
고려해볼 정도로 얼마나 열심히 준비를 했다는 겁니까?
아, 일단 대살굿이라는 굿 자체가 굉장히 큰 굿이고 또 터프한 그런 굿이기 때문에 사전에 감독님과 또 그 무속인 선생님들과 함께 동선도 짜고 리허설도 몇 날 며칠에 걸쳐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동작을 넣을지 말지부터 이 퍼포먼스를 할지 말지를 또 왜냐면 퍼포먼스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 중에서 어떤 게 더 나을지 뭐 이런 것들도 상의를 하고 또 뭔가 제 신이 받을 때 그런 몸짓이나 이런 춤 사위나 이런 것들을 예, 정말 그 선생님 집에 자주 <laughs> 찾아가서 밥이 되게 맛있거든요.
예. 움직임, 예. 네.
<laughs> 선생님께서 네, 밥을 먹으면서 이제 배웠습니다.
밥 함께 먹으면서 정말 가정 방문을 하면서 배운.